예림아, 놀자. 예림TV.
쿵쿵쾅쾅 쿵쿵쿵쾅쾅. 난 굴착기 굴착기 찾기 흙을 파지 흙을 파지 팍팍팍팍 흙을 파지 파지 흙을 파지.
난 덤프트럭
덤프트럭
흙을 싣고 옮겨 옮겨 와르르르 흙을 옮겨 옮겨.
난 불도저 불도저 뭐든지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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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르르르 밀어내지 밀어 밀어.
쿵쿵쾅쾅 쿵쿵쿵쾅쾅. 난 레미콘 시멘트를 돌려 돌려 굳지 않게 빙글빙글 돌려 돌려 굳지 않게.
난 로드롤러 로드롤러 굴러 굴러 땅을 펴지 굴러 굴러 땅을 펴지.
유튜브에서 예림TV를 검색해주세요.